안녕하세요. 미국사는진돗개 도리입니다. 저는 지난 주말에 디트로이트 다운타운에 갔다 왔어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는 공원이 캠퍼스 마티우스라는 그런 공원인데 여기를 중심으로 디트로이트 도로들이 뻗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심장부 같은 그런 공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물은 GM 르네상스 건물이에요. 이것도 좀 유명한 건물입니다. 동네에서. 겨울이 되면 아이스링크를 만들어 놔가지고 도심 속에서 스케이트를 즐길 수 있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라이트도 많고 되게 예쁘고 겨울 되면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디트로이트는 이게 프랑스 단어에서 유래한 거더라고요. 해협? 뭐 이런 말이었나? 아무튼 그래서 프랑스 말 데트루아 뭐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프랑스인이 먼저 정착해서 프랑스 지명을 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다시피 디트로이트는 자동차 공업 도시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Big3라고 하죠. 미국 자동차 GM, 크라이슬러, 포드가 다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별명이 모터 시티 아니면 모터타운이라고 해요. 근데 그거를 따서 모타운이라는 레코드사가 여기서 시작이 됐어요. 그게 잭슨 5도 나오고 스티비 원더도 디트로이트 출신이고 그래서 흑인 음악의 또 역사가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타운 박물관도 있고요. 조만간 가볼 생각이에요. 이 서점은 흑인 노예제가 있을 무렵에 왜 남부 플랜테이션 농장에서 막 이렇게 일을 하던 흑인 노예들이 북쪽으로 자유를 향해서 이제 탈출을 하잖아요. 그때 그냥 막연히 밤에 낮에 돌아다니면 잡히니까 북쪽에 있는 별을 보고선 북쪽으로 향해 왔다고 하거든요. 그 길을 Underground Railroad라고 해요. 그거에 관련된 책들이 있는 곳이고 지금 보시는 곳은 그릭타운이에요. 그리스 마을. 여기에는 뭐 그리스 베이커리라든지 뭐 음식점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고 제가 이날 디트로이트 온 거는 바로 이 바이올린 연주를 <laughs> 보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디트로이트에 있는 한 펍의 주차장에서 했던 콘서트예요. 근데 이걸 또 어떻게 해놓은 아줌마가 콘서트 한다는 소식을 접하고 티켓팅을 하셨더라고요. 왜냐면 또 제 생일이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거 구경도 하고 밥도 먹고 뭐 코에 바람 쐬고 그러려고 나왔습니다. 바이올린 연주가인데 원래 바이올린 전공은 아니었대요. 약간 뭐 기계과였나? 그래서 뭐 U of M 자기가 나왔고 석사까지 했었는데 이건 약간 취미처럼 하다가 은퇴하고 이렇게 공연하고 다니나 봐요. 그래서 테드 보니까 한국의 세바시 같은 거거든요. 거기서도 3번이나 강연을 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좀 독특했어요, 거기. 1시간 반 정도 연주 이렇게 끝나고 저희는 뒷 공연은 안 보고서 그냥 도심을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나서 와보니까 <laughs> 이렇게 DJ들이 이렇게 클럽 분위기 이런 거 내고 있더라고요.
근데 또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제가 좀 독특한 걸 보고 왔습니다. 모토바이크 퍼레이드가 있었던 거예요. 저는 처음에 경찰 사이렌이 계속 울려가지고 무슨 일이 났나 그러고 있었는데 이렇게 퍼레이드하고 경찰들이 에스코트 해주고 그래서 되게 신기한 그 바이크들 되게 많이 봤어요. 네, 이날 무슨 이런 행사가 겹쳤었나 봐요. 그래서 저는 진짜 기대도 안 했는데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사실 그 콘서트보다 더 좋았어요, 이게. 디트로이트에서는 원래 그 1년에 한 번 우드워드 드림 크루즈라고 클래식 카들을 갖고 나와가지고 퍼레이드 하는 게 있어요. 굉장히 큰 행사거든요. 그거 하면 사람들이 다 폴딩 체어 그 잔디 의자 가지고 나와서 자리 잡고 앉아가지고 다 구경하거든요. 근데 그런 행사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사람들도 구경하러 나온 사람들도 없고 되게 우연히 본 거예요. 굉장히 좀 재밌게 봤습니다. 자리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아무튼 영상 조금 더 있으니까요. 이걸 제가 맨 마지막에다가 빼둘 테니까 보시고 싶은 분들은 좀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페가수스라는 그리스 식당인데요. 이런 불쇼가 있어요. <laughs> 에피타이저 할 때 시키면은 이렇게 접시에다가 불을 탁 지펴서 주더라고요. 재밌었어요. <laughs> 아이들하고는 안 가봤는데 한번 데리고 갈까 생각 중입니다. 제가 독일 사는 친구 덕분에 독일에 있는 그리스 식당에서 양고기를 한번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제 생일 전날부터 여름이의 보은이 시작됐습니다. <laughs> 이리고 이게 한번 트기 시작하더니 계속 잡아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칭찬을 해준 다음에 버리라고 그러는데 그냥 저는 막 카펫을 막 씻어버리거든요. <laughs> 좀 삐져하는 것 같기는 한데 계속 잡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게 먹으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laughs> 갖고 놀려고 하는 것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도리가 더 싫어하는 것도 <laughs> 여름이를. 이후로. 여름이 지금 지인들 <laughs> 그 떡볶이 먹고 <laughs> 방금 갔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오네. 여름이가 오늘도 쥐를 잡아먹었어요. 그래서 손님들이 여름이 쥐 잡아먹는 거 보고 가셨어요. <laughs> 1일 1쥐 하나 봐요, 요즘에. 이거 BTS 노래야. 다이너마이트.
<laughs> 찍고 있어. 지금 여기 롤렉스 매장인데 BTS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남편이 서프라이즈로 시계 선물을 <laughs> 이번 생일에 해줬습니다. 그래서 정말 잊지 못할 그런 생일이 될 것 같아요. 여름이로부터 특별한 선물도 받고, 그다음에 진짜 제 생일날 생일 축하 노래 보니까 여름이가 올라왔었어요. <laughs> 그래서 해나 아줌마가 여름이가 너 진짜 사랑하나 보다고 <laughs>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일 당일날 제가 백신 2차를 하고 난 다음 날이었어요. 그래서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컨디션이 타이레놀 먹고서 누워있었는데 제가 아는 언니가 이렇게 떡을 이렇게 줬어요. 생일이라고. 언니가 전라도가 고향인데 전라도는 생일날 찰떡을 먹는데요. 저도 요번에 처음 알았거든요. 그래서 생일이라고 떡을 맞춰줬어요. 근데 미국은 사실 떡이 약간 귀한 편이거든요. 백설기 막 이런 무지개 설기 이런 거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일단 저가 사는 곳은 방앗간이 없어갖고 시카고만 하더라도 방앗간이 있는데, 그래서 이게 개별 주문 이렇게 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저도 아직 주문해서 <laughs> 먹어보진 못했는데 나중에 좀 연락처를 받아다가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떡 감사히 잘 먹었고요. 여러모로 정말 잊지 못할 그런 생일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상 좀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laughs> 디트로이트 소개 영상 보내드리라고 도리 모습이 없는데 다음번에는 도리 영상으로 꽉 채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생일처럼 즐겁고 신나는 일들 펼쳐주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